나도 컨텐츠 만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좀 한 거고. 2억대. 이게 지금 배율이 괜찮은지 모르겠다. 요거 한번 해보고 일단 한번 계산해보세요. 지금 재료값이 97, 91짜리가 대충 얼마인지 대충 각이 나와요. 은카까지 안 깔 거기 때문에. 이거 보면은 지금 7L이 지금 4카가 한 뭐냐, 요거 지금 순수 재료값이랑 더하면 4,500 정도 나오고 1억 3천에 팔리거든요. 요렇게 하면은 그래서 6천만원 정도 나오네. 한 5천만원. 5, 6천 나오네. 4카 만들면 그지? 그지? 1억 팔면 돼. 1억 3천 아니야, 그지? 지금 하세요, 여러분들. 나는 이거 괜찮아, 좋은 것 같아, 여러분들. 그러니까 괜찮은데. 요거 one straight 하면 얼마인지 볼까 한번, 여러분들. 부표 하나 걸어놨는데 one straight 하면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붙이면은 이득이 좀 생긴 합니다. TT 굴리트 지금 팔아도 될 것 같은데. 요렇게 이거 요렇게 하면은 이제 버는 거죠. 원터치로다가 지금 하한가 쌓여 있으니까. 그래서 원터치로 했거든요, 제가 이거 원터치로 했는데 한 1억 8천에 판다고 하면 요렇게 하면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. 한 8천, 7, 8천 먹지. 그치? 그렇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어쨌든 재료값은 우리가 한 2, 3천 들었으니까. 그죠? 근데 어쨌든 지금 이게 원투부터 하면은 1카부터 하면 그래도 한 4천 들 것 같거든. 4, 5천 정도. 그래도 이트 본전 나와요. 이트 이득 나와요. 네, 나와 있어. 알라 뭐야 이거. 요것도 괜찮네, 여러분들. 요것도 7L이랑 비슷하네, 여러분들. 본명은 재웅이야, 재웅. 근데 반응도 없고 막 그래가지고 존나 신나게 했는데. 그지. 그래서 알라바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괜찮습니다. 해보니까 이게 거래량도 괜찮고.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하시면 한 5,700 버닝, 그죠? 카오링스 여러분들, 근데 그것도 중요하니까 1억 5천. 알폰소 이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 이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 지금 5카까지 붙여 꿀인데 지금 5카 너무 안 붙어서 지금 못하겠다. 그래서 나 못하겠다 내가 지금. 오케이. 이렇게 내가 진짜 아까 뭐냐 리카를 101짜리 100짜리 그냥 그걸로 해서 진짜 손에 덜 본 거지. 오늘 고보로 여러분들 하지마. <laughs> 너무 안 붙는다. 이렇게 하면 돼, 여러분들. 이렇게 하면은 이것도 상한가 또 하면 또 뭐냐 쌓이 건다 애들. 나만 팔면 된다 이런 마인드거든 애들이. 얼마였냐 아까 한 1억 5천에 합시다 여러분들. 이렇게 하면은 한 7천만원 나오니까 6, 7천 나오니까 똑같지, 똑같지, 그지? 똑같아. 그 부패보다 근데 거래가 잘 되지.